안녕하세요. 구만리농촌일상TV 오이밭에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오이를 오이밭에서 따다가 바로 오이를 손질해서 오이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싱싱한 오이김치. 자, 지금부터 오이를 따고요. 오이가 비온 뒤라서 그런지 오이가 무럭무럭 자라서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이 오이를 다 어떡하면 좋겠습니까? 여기도 저기도 오이가 막 열려가지고, 지금부터 오이를 따다가 오이 풍년입니다. 오이 풍년.
오이를 따갖고 이제 자, 길 옆에 우리 논이 이렇게 평야가 펼쳐졌습니다. 자, 고추밭에 풋고추, 토마토와 청양고추와 꽈리고추, 여기는 열무, 얼갈이 배추, 여기는 황개, 여기는 마인가? 여기는 도라지, 여기 열무, 여기는 후파, 여기는 들깨.
자, 요리 시작합니다. 오이김치를 담아 볼게요. 오이가 너무 자라서 씨가 생겼어요. 자, 우선 반으로 갈라 놓고요. 껍질째 먹으면 좋아가지고 안 벗기고 그냥 담겠습니다. 씨를 숟가락으로 긁어내고요. 한 입 크기로 깍둑썰기를 해줍니다.
자, 이제 소금물을 준비해요. 너무 짜지 않게 소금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자, 불을 끄고 오이에 바로 끓는 물을 부어줍니다. 이렇게 20분 정도 절여줍니다. 자, 미지근하게 물 온도가 식을 정도로 기다렸다가 그 정도로 절여주면 되겠어요. 다 절여졌으니까 이제 오이를 건져서 물기를 빼주고요. 부추를 준비하죠. 부추를 밭에서 직접 키운 부추입니다. 모든 재료를 이렇게 직접 텃밭에서 키워서 먹기 때문에 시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줍니다. 자, 사람마다 기호가 다 다르기 때문에 대충대충 자기 입맛에 맞게 넣어주고요. 매실 액기스도 적당히, 또 황설탕으로 단맛을 내주기 위해서 이것도 적당히, 이제 마늘, 다진 마늘을 넣어줍니다. 자, 됐으면 마지막으로 액젓으로 마지막 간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눈대중으로 하는 노하우가 나만의 방법입니다. 마지막 통깨 솔솔. 각자 입맛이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자, 이렇게 오이김치를 물을 끓여서 소금물을 끓여 가지고 절임을 하면은 오래 두고 먹어도 오이가 물르지를 않고 꼬들꼬들 아삭아삭합니다. 그것이 저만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일 해요. 저기 감사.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 날 나와. 28일 날. 백신 안 하니까.
휴지하고 지난 언론하고 이렇게 글자만.